정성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결국 파행으로 끝났습니다. 정성근 후보자는 지난 팔십팔 년 강남의 아파트를 사서 비과세 기간인 삼 년 뒤 되팔아 양도세를 내지 않았다는 의혹을 받았는데요. 이에 대해 정 후보자는 실제로 거주했다고 반박했다가 나중엔 기억이 안 나서 결과적으로 거짓말이 됐다고 말했습니다. 또 음주운전 경력 두 건에 대해 죄송하다는 입장을 전했는데요. 이외로도 다양한 의혹이 제기되자 정 후보에 대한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인사청문회 에피소드로 중국어 표현 알아볼까요? 첫 번째 대화입니다. 你为什么说谎？你为什么说谎？你为什么 너는 왜? 说谎 거짓말하다. 붙여서 你为什么说谎？ 너 왜 거짓말하니? 대답 보실까요? 不是说谎，只是不记得了。不是说谎，只是不记得了。不是 아니다. 说谎 거짓말하다. 뒤에 보실까요? 只是 단지 뭐뭐이다. 不记得 기억이 안 나다. 了 완료조사죠. 붙여서 不是说谎，只是不记得了. 거짓말이 아니라 단지 기억이 안 난 거야. 두 번째 대화 나갑니다. 驾驶证怎么被吊扣了？驾驶证怎么被吊扣了？驾驶证 운전면허증 怎么 어째서 被 뭐뭐를 당하다. 吊扣 압수하다. 了 완료조사죠. 붙여서 驾驶证怎么被吊扣了? 운전면허증을 왜 압수당했어? 대답 보실까요? 因为我酒后驾驶了。因为我酒后驾驶了。因为 왜냐하면 我 나 酒后驾驶 음주운전 了 완료조사죠. 붙여서 因为我酒后驾驶了. 왜냐하면 나 음주운전했거든. 오늘의 단어 나갑니다. 说谎说谎不记得不记得吊扣吊扣酒后驾驶酒后驾驶. 오늘의 퀴즈입니다. 정성근 후보자 정말 기억이 안 나서 거짓말을 한 건가요? 너 왜 거짓말하니? 중국어로는 你为什么说谎? 아시겠죠?